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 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비에이엠케이 오십은 빈티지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뛰어나요. 가벼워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고 블루투스와 라디오 기능을 모두 갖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PERFFIER D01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음질이 좋고 휴대성이 높습니다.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아웃도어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오아 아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오에이에스피 육백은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휴대성이 좋고 간편한 사용법으로 음악 감상이 즐거워집니다. 다양한 기능과 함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엑토 앤틱 레트로 블루투스 스피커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우수한 음질을 자랑합니다. 캠핑에 적합하며 긴 배터리 수명과 다양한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PLEIGO LED 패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비에스 십오는 합리적인 가격에 기본 기능이 충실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LED 조명, 긴 배터리 지속 시간도 주목할 만하며 자전거 라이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작은 아쉬움이 있지만 가성비가 뛰어나 추천합니다.